식품업계가 생산직 근로시간 단축 문제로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정작 중요한 근로자들의 안전과 생명은 뒷전으로 밀려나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SPC 시흥공장을 방문해 밤 일곱 시부터 새벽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씩 일하는 것이 가능한 일이냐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실제로 에스피씨에서는 반복적인 사망사고가 새벽 교대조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심, 풀무원, 오리온 등 주요 식품업체들은 여전히 이 조 이 교대, 하루 열두 시간 노동을 고집하고 있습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비용 문제입니다. 삼 교대로 전환하면 인건비가 늘고 생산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. 인건비 부담보다 더 큰 문제는 근로자의 목숨입니다. 피로 누적, 야간 집중력 저하, 긴급 대응 지연으로 언제든 사고가 날 수 있는 구조가 방치되고 있습니다. 경기 불황이 문제냐, 근로자 안전이 문제냐라는 질문 앞에서 식품업계는 여전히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. 열두 시간 맞교대라는 낡은 관행, 언제까지 노동자의 희생으로 유지할 것입니까?